아빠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공기 좋고 날씨 좋고 기분 좋고 짱인 것 같아. 진짜 이 정도 했으면 여기 다 본 거야. <laughs> 이제 가자.
가자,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는 걷다가 좀 앉아 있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서 너무 다행이에요. 저는 비가 올 줄 알았거든요. 비가 온다는 아이폰의 예보가 있어가지고. 지금 선글라스를 안 가져와서 눈이 너무 마셔. 난 여기 조금만 더 앉아있다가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만 파는 텀블러가 있다 그랬거든요. 이거.
모자가 생겼어요. <laughs> 텐진으로 가는 길인데 잠깐 어디야 캐널시티를 들렸는데 거기 안에 있는 위고에서 이 모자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게 990엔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고민하다가
결국에 샀어요.
계산하는 시간만 낼 뿐 사게 되어 있다.
<laughs> 이것 봐, 이것 봐. 예쁜 거 짱 많아. 진짜 다. 이게 어떻게 3,000원입니까? 나 저번에 이거 사고 싶었어. 하지만 못할 것 같아서 포기. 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 너무 소개하고 싶었어. 여기 너무 잘 발견한 것 같아.
이것도
그냥 기본템도 되게 예쁜 거 많고. 이제 쇼핑을 마치고 42,000원 정도 나왔네.
얼마?
여러분 너무 추워요.
중독인데 중독?
여러분 진짜 추워요. 너무너무 추워요. 진짜 한겨울인 줄. 지금 6월인데 이게 무슨 일이죠?
여러분, 저는 이제 바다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 수영 다 하고 쉬고 있습니다. 깐 달걀 같군요. 훈제 달걀.
여러분, 지금 저 씻고 나왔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해가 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조금 더 걷고 쇼핑 조금만 더 하다가 들어가려고요. 저는 빅씨를 갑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부끄러우니까 끌게요. 층도 있습니다. 옆에는 빅씨 모델들의 런웨이가 엄청 커요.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빅씨 탈의실인데 여기서 이렇게 원하는 디자인을 고르면은 다 블랙으로 try를 하게 해줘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와서 이 사이즈가 괜찮은지 알려줍니다. 여러 가지 도움이 필요하면은 이걸 하면 되고, 여기는 시향할 수 있는 향수들, 그리고 이렇게 룸이 꽤 넓어요. 지금 동생이랑 둘이 있는데 룸이 꽤 넓습니다. 이렇게 룸들이 생겼어요. 저는 이제 그럼 나가가지고 동생이랑 저랑 속옷을 좀 더 사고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도 약간 가마쿠라, 에노시마 같은 그런 전통 거리가 있는 그런 곳이에요. 신상과 절이 있어요. 되게 일본 전통 일본스러운 동네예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와, 짜잔.
진짜 구름이 너무
그치? 오늘 오기 나름 잘한 것 같아. 와. 자, 우리 나라가 이걸 해보겠다고 합니다. 넣어주세요. 굳이 잘 뽑아.
오, 내 손에 들었어.
<laughs> 귀여워. 자, 무슨 내용일까요?
뭘까요?
오, 대길이네. 제일 좋은 거 나왔네.
아, 진짜요?
이건 갖고 가면 돼. 이게 안 좋은 거 나오잖아? 그러면은 저기 딱 걸면 돼.
아,
그러면 내가 안 좋은 것을 여기다 버리고 간다. 그래서 좋은 거고, 그리고 대길이 나오면 그냥 좋은 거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 좋은 거밖에 없어. 와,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도장쾅. <laughs>
시계탑 빌딩에 가려고 하는데 걸어가기 귀찮아서 이거 타고 갈 거예요. 이게 버스인가?
아, 버스가 비슷한 거고.
버스랑 비슷한 거. <laughs>
가운데 서면 예쁘지. 어, 저기 보인다.
아, 비둘기 너무 싫다.
저거 소살리토인가, 저기가?
아, 저기가 소살리토야?
여기서 버스 타면은 소살리토까지 가거든.
아, 소살리토 갈 때 여기서 배 타고 간대요.
소살리토 별거 없었다는
<laughs> 맞아. 저도 가보긴 했는데 그냥 둘러보기만 했었어요. 별거 없었어.
그림자가 이상하게 진다. 이렇게 들어, 아예 차라리.
Pretty cool, huh?
야, 진짜 예쁘다. 파랗게. 이렇게 해봐.